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일 스킬렛을 이용해서 그래놀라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재료는 일단 오트밀, 누른 귀리 어, 이백사십 그램, 그 다음에 견과류 이백사십 그램, 크랜베리 백 그램, 이렇게 재료가 이렇게 세 가지고요. 그 다음에 소스 재료 올리브유 사십 그램, 아가베 시럽 팔십 그램, 그 다음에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, 계피가루 이분의 일 티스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먼저 오일 스킬렛을 백육십 도로 예열을, 어, 지금 하고 있거든요. 네, 먼저 오일 스킬렛을 예열을 해놓고 그 다음에 견과류를 호두 육십 그램, 피칸 육십 그램, 아몬드 육십 그램 이렇게 해서 총 이백사십 그램인데 요거는, 어, 샐러드 마스터 머신의 이 번 콘으로 이건 너무 가는 것 같은데, 와, 이쪽은 예, 좀 이상하네요. 이쪽은 굵게 나오고 어째서 이런가 모르겠는데, 네, 이제 다 됐고요. 이거를 그냥 좀 섞였습니다. 이게 너무 가늘어도 안 되고 너무 굵어도 안 되니까 조금 저는 하라는 대로 지금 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트밀과 견과류를 소스에 버무려 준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소스, 어, 올리브유, 아가베 시럽. 좀 더 달게 하려면 설탕 일 테이블을 넣어주면 되는데 저는 너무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설탕은 넣지 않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트밀, 오트밀과 견과류. <laughs> 저는 지금 이게, 어, 진짜로 되는, 될, 될지 조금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게 다 섞일지도 제가 지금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섞어서 예열된 팬에 올려서 백육십 도에 십오 분 세팅. 자, 지금 백육십 도 예열이 되었기 때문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백육십 도에 십오 분 세팅을 하겠습니다. 네, 십오 분 세팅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십오 분이 지나서 다 됐는데요. 일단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뚜껑에 물이 있으면 물을 좀 닦아줘야 됩니다. 지금 안에 있는 수증기가 이쪽에 뚜껑에 지금 다 이렇게 맺혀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서 바삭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네. 어, 좀 바삭하게 좀 구워졌네요. 예, 요 크랜베리는 지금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이 견과류가 너무 가늘게 갈아져서 조금 걱정했는데 해보니까 이게 지금 괜찮네요, 생각보다. 왜냐하면 아가베 시럽이 들어가서 좀 서로 뭉쳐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가루가 막 이렇게 따로 음, 흩날리는 느낌이 안 들고 약간 촉촉하게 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놔두면 습기가 조금 더 날아가면 좋을 것 같네요. 여기 조금 더 놔두겠습니다. 지금 불 끈 상태로 한 십 분 정도 뒀는데요. 네, 또 습기가 이렇게 맺혀 있네요. 네, 이제 완성이 다 된 것 같네요. 네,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걸 지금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이제 손으로 먹어요. <laughs> 음, 십 분 정도 더 뒀더니 훨씬 더 맛있네요. 촉촉하고 그렇게 바삭하진 않은 것 같고, 음, 달콤하고 촉촉한 그래놀라가 완성됐습니다. 이건 아주 몸에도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들어간 게 귀리, 그 견과류 뭐 이런 거잖아요. 간식으로 그냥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음, 요구르트에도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네, 오늘 아침에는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오트밀 귀리를 이용한 그래놀라를 만들어 봤습니다.